11장 백성의 치리자들은 예루살렘에 거하였으며 백성의 남은 자들도 제비를 뽑아 10명 중 하나는 데려다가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고 10분의 9는 다른 도시들에 거하게 하였더니 자원하여 자신을 들여 예루살렘에 거하려 한 모든 사람을 백성이 축복하였더라. 이제 이들이 예루살렘에 거한 그 지방의 우두머리들이었더라. 그러나 유다의 도시들에서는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도시에서 자기 소유에 거하였더라. 예루살렘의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중에서 몇 사람이 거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는 베레스의 자손에 속한 아다야가 있었는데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다의 사대손이요 마할렐레엘의 오대손이며 또 마아세야가 있었는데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사대손이요 요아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랴의 육대손이요 실로니의 칠대손이더라. 예루살렘에 거한 베레스의 모든 아들들은 468명의 용사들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살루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사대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와 928명이었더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스누아의 아들 유다가 둘째 인물로 그 도시를 다스렸더라. 제사장들 중에서는 요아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과 스라야가 있었는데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사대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으로 하나님의 집의 치리자였더라. 또 그 집에서 일한 그들의 형제들이 822명이요. 또 아다야가 있었는데 그는 여호함의 아들이요 블랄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사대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더라. 또 그의 형제들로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이 242명이요. 또 아마새가 있었는데 그는 아살레엘의 아들이요 아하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사대손이더라. 또 그들의 형제들 곧 강한 용사들 128명이 있었는데 위대한 자들 중에 하나의 아들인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더라. 또한 레위 사람들 중에서는 스마야가 있었는데 그는 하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비아의 증손이요 분니의 사대손이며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중에서 삽브대와 요사밧이 하나님의 집의 바깥 일을 감독하였더라. 또 맛다니야가 있었는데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삽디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더라. 그는 기도할 때 감사를 드리기 시작하는 으뜸 인물이 되었고 그의 형제들 가운데서 박무기야가 두 번째 인물이 되었으며 또 압다가 있었는데 그는 삼무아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더라. 거룩한 도시에 있던 레위 사람들이 모두 284명이더라. 또한 문지기들 곧 악굽과 달몬과 성문들을 지킨 그들의 형제들이 172명이더라. 이스라엘과 및 제사장들의 나머지와 레위 사람들은 유다의 모든 도시에서 각각 자기의 상속재산에 거하였으나 느디딤 사람들은 오벨에 거하였는데 시아와 기스바가 느디딤 사람들을 감독하였더라. 또한 웃시가 예루살렘에 거하는 레위 사람들의 감독이 되었는데 그는 바니의 아들이요 하사비아의 손자요 맛다니야의 증손이요 미가의 사대손이더라. 아삽의 아들들 중에서 노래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집의 일을 감독하였으니 이는 그들에 관한 왕의 명령이 이러하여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일정한 몫을 주어야 하기 때문이었더라. 또 브다이야가 있었는데 그는 므세사벨의 아들이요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으로 왕의 손 밑에서 백성에 관한 모든 일을 다스렸더라. 마을들과 그것들의 들에 관하여는 유다 자손의 일부가 기럇 아르바와 그것의 마을들과 디본과 그것의 마을들과 여갑스엘과 그것의 마을들에 거하였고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것들의 마을들에 거하였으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것들의 마을들에 거하였고 또 에느림몬과 사르아와 야르못에 거하였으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것들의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것의 들과 아세가와 그것의 마을들에 거하였으니 그들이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거하였더라. 또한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것들의 마을들에 거하였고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롯과 오노와 기술자들의 골짜기에 거하였으며 레위 사람들 중에서는 유다에도 분파가 있었고 베냐민에도 있었더라. 12장. 이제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또 예수아와 함께 올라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러하니라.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스가냐와 르홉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아디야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아립과 여다야와 살루와 아목과 힐기야와 여디아니 이들은 예수아의 시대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들의 우두머리였더라. 또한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비아와 유다와 맛다니야였는데 이 맛다니야는 자기 형제들과 함께 감사드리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무기야와 운니는 파수 볼 때에 그들의 맞은편에 있었더라. 예수아는 요아김을 낳았고 요아김은 또한 엘리아십을 낳았으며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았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았고 요나단은 야뚜아를 낳았더라. 요아김 시대에 제사장들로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은 이러하니 스라야에게서는 므라야요 예레미야에게서는 하나냐요, 에스라에게서는 므술람이요, 아마랴에게서는 여호아단이요, 멜리구에게서는 요나단이요, 세바냐에게서는 요셉이요, 하림에게서는 아드나요, 므라욧에게서는 헬개요, 잇도에게서는 스가랴요, 긴느돈에게서는 므술람이요, 아비야에게서는 시그리요, 미냐민에게서 모아디야에게서는 빌대요, 빌가에게서는 삼무아요, 스마야에게서는 여호나단이요, 요야립에게서는 맛드내요, 여다야에게서는 웃시요, 살래에게서는 갈래요, 아목에게서는 에벨이요, 힐기야에게서는 하사비야요, 여다야에게서는 느다니엘이었더라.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앗두아 시대의 레위 사람들은 책에 기록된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이었으며 페르시아 왕 다리오의 통치 때까지 제사장들도 그러하였더라. 레위의 아들들로서 아버지들의 우두머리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의 시대까지 연대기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는 하사비야와 세레비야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더라. 그들이 자기들 맞은편에 자기 형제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에 따라 분반별로 서로 찬양하며 감사를 드리고 맛다니야와 박무기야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문지기로서 문들의 입구에서 직무를 지켰더라. 이들은 요사닥의 손자요 예수아의 아들인 요야김의 시대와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서기관인 에스라 시대에 있었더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할 때에 그들이 자기들의 모든 처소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내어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데려오고 감사하며 노래하며 심벌즈를 치며 비파와 하프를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노래하는 자들의 아들들이 예루살렘 주변의 평야 지방과 느도바 사람들의 마을들에서 나와 함께 모였고 또 길갈의 집과 게바와 아스마벳들에서 나왔으니 이는 노래하는 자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주변의 마을들을 세웠기 때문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그때 내가 유다의 통치자들을 데려다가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를 드리는 자들의 큰 무리 둘을 지정하매 이 중에 한 무리가 성벽 위에서 오른쪽으로 거름문을 향하여 나아갔더라. 호사야와 유다의 통치자들의 절반이 그들의 뒤를 따르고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가 그 뒤를 따르며 또 제사장들의 아들들 중에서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곧 요나단의 아들이요 스마야의 손자요 맛다니야의 증손이요 미가야의 사대손이요 삭굴의 오대손이요 아삽의 육대손인 스가랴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아사라엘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니엘과 유다와 하나니더라. 이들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들을 잡았고 서기관 에스라가 그들 앞에 있었더라. 그들이 자기들의 맞은편에 있던 샘문에서 다윗의 도시의 계단으로 올라가 성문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의 집 위쪽에서 동쪽의 물문에 이르렀더라. 감사를 드리는 자들의 다른 무리는 그들을 마주보고 갔으며 나와 또 성벽 위에 있던 백성의 절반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용광로 망대 너머에서부터 나아가 넓은 성벽에 이르렀고 또 에브라임 문 위와 옛 문 위와 물고기 문 위와 하나넬 망대와 메아 망대로부터 양문에 이르렀더니 그들이 감옥문에서 조용히 섰더라. 이처럼 감사를 드리는 자들의 두 무리와 나와 또 나와 함께한 치리자들의 절반은 하나님의 집에 섰고 제사장들 곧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나팔을 잡았으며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였더라. 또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의 감독 예스라히야와 함께 크게 노래하였더라. 또한 그날에 그들이 큰 희생물을 드리고 기뻐하였으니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큰 기쁨으로 기뻐하게 하셨더라. 아내들과 아이들도 기뻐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더라.
그때 내가 몇 사람을 임명하여 제물과 헌물과 첫 열매와 십일조를 둘 방들을 관리하게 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위해 율법을 정해준 몫을 도시들의 밭에서 거두어 그 방들에 두게 하였으니 이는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인하여 유다가 기뻐하였기 때문이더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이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대로 자기들의 하나님을 섬기는 직무와 정결례의 직무를 지켰으니 이는 옛날에 다윗과 아삽 시대에 노래하는 자들의 우두머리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감사의 노래들이 있었기 때문이더라. 스룹바벨 시대와 느헤미야 시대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의 몫을 주되 날마다 각 사람의 몫을 주었으며 또 그들이 거룩한 것들을 거룩히 구별하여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들을 또 거룩히 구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더라. 13장. 그날에 그들이 모세의 책에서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려주었는데 그 안에서 발견된 바 기록하기를 암몬 족속과 모압 족속은 영원토록 하나님의 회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빵과 물을 가지고 이스라엘 자손을 맞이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을 치려고 발람을 고용하여 그가 그들을 저주하게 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그 저주를 돌리사 복이 되게 하셨도다 하였으므로 이제 그들이 그 법을 듣고 섞여 사는 모든 무리를 이스라엘에게 분리시켰더라. 이 일이 있기 전에 우리 하나님의 집의 방을 감독하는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합하였으므로 그를 위해 큰 방 하나를 예비하였는데 그 방은 예전에 그들이 음식 건물과 유황과 기구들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주도록 명령한 곡식과 새 포도즙과 기름의 십일조와 또 제사장들의 헌물을 두던 곳이더라. 그러나 이 모든 기간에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나니 바빌론 왕 아닥사스다의 제32년에 내가 왕에게 갔다가 며칠 뒤에 왕에게서 휴가를 얻어 예루살렘에 와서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해 하나님의 집들의 방을 예비함으로써 그를 위해 행한 그 악한 일을 알게 되었노라. 그 일로 인해 내가 심히 근심하였으므로 도비야의 모든 집안 물건을 그 방 밖으로 내던지고 그때에 명령하여 그들이 그 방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내가 하나님의 집의 기구들과 음식 건물과 유향을 다시 거기로 가져다 놓았노라. 내가 또 그들이 레위 사람들의 몫을 그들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을 알게 되었으니 이는 일을 하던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때 내가 치리자들과 다투며 이르기를 어찌하여 하나님의 집을 내버려 두었느냐 하고 곧 그들과 함께 모아 다시 그들의 처소에 세웠더니 그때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즙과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보고에 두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미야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들 중에서 브다야를 보고의 재무관으로 삼고 또 맛다니야의 손자요 삭굴의 아들인 하난을 그들 다음 가는 자로 삼았으니 그들은 신실한 자로 인정받았더라. 그들의 직무는 자기 형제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이었더라. 오 내 하나님이여, 이 일에 관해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집과 그 집의 직무들을 위해 내가 행한 나의 선한 행실을 지워버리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보니 유다에서 어떤 사람들이 안식일에 포도즙 틀을 밟고 곡식단을 가져와 나귀에 실으며 또 그들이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온 포도즙과 포도와 무화과와 온갖 종류의 짐을 실음으로 이에 내가 그들이 양식을 팔던 그날에 그들에게 증언하였고 또 두로 사람들이 그 안에 거하며 물고기와 온갖 종류의 제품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 유다 자손에게 팔기에 그때 내가 유다의 고귀한 자들을 꾸짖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한 일을 행하여 안식일을 더럽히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도시에 내리지 아니하셨느냐. 그런데도 너희가 안식일을 더럽혀서 더 많은 진노가 이스라엘 위에 임하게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에 예루살렘 성문들의 어둠이 깃들기 시작할 때에 내가 명령하여 성문들을 닫게 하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그것들을 열지 못하게 하며 또 내 종들 중에서 몇 사람을 성문들에 세워 안식일에 어떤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니라. 이에 장사꾼들과 온갖 종류의 제품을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밖에서 머물므로 그때 내가 그들에게 증언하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벽 주위에서 머무느냐. 너희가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너희를 붙잡으리라 하였더니 그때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들을 지켜 안식일을 거룩히 구별하게 하였노라. 오 내 하나님이여, 이 일에 관해서도 나를 기억하옵시고 주의 크신 긍휼에 따라 나를 아껴 주시옵소서. 그때 또 내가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의 아내들과 결혼한 유대인들을 보았는데 그들의 자녀들이 아스돗 말을 절반쯤 하나 유대인들의 말은 하지 못하며 다만 각 백성의 말을 함으로 내가 그들을 꾸짖고 그들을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으며 그들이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게 하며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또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말라. 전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들로 죄를 짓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많은 민족들 가운데서 그와 비길 왕이 없었고 그는 자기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그도 이국 풍습의 여인들이 죄를 짓게 하였느니라. 그런즉 이방 아내와 결혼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범법하고 이 모든 큰 악을 행하려는 너희의 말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하겠느냐 하니라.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인 요야다의 아들들 중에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그를 쫓아내어 내게서 떠나게 하였노라. 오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 직분과 및 레위 사람들에 관한 언약을 더럽혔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모든 타국인에게서 떠나게 하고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직무를 정해주어 각각 자기 일을 맡게 하며 또 정한 때에 나무 헌물과 첫 열매를 드리게 하였사오니 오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시옵소서.